AI 기술의 발전은 기존 비즈니스 모델에 여러 가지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다음은 AI 기술이 비즈니스 모델에 미친 주요 사례들입니다. 비즈니스 모델 혁신. AI 기술은 기업들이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데이터 분석 및 의사결정 자동화를 통해 민첩성과 적응력을 높이고 맞춤형 경험 제공 및 신제품 개발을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AI 도입을 단계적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첫 단계로 개별 업무 영역에 에이아이를 도입하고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이후 데이터 통합과 프로세스 자동화를 통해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의 활용. 생성형 에이아이는 기업들이 새로운 콘텐츠, 서비스를 혁신적으로 창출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마존과 같은 대기업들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 매출과 이익을 증가시키면서도 구조조정과 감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가 기존의 업무를 자동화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데 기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 고객의 선호와 행동 패턴을 분석하여 개인 맞춤형 콘텐츠나 제품을 제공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고객 경험을 혁신하고 운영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AI 기반의 새로운 서비스 모델. 에이아이는 기존의 서비스 모델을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고객 지원 시스템은 고객의 질문에 즉각적으로 응답할 수 있는 챗봇을 통해 운영되고 있으며, 이는 고객 만족도를 크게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챗지피티와 같은 AI 챗봇은 고객과의 상호작용을 개선하고 고객의 요구에 맞춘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산업별 AI 적용 사례. AI 기술은 다양한 산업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제조업, 에이아이를 통해 생산 공정을 자동화하고 금융업, 에이아이는 투자 및 자산 관리에서 초개인화 서비스를 제공하며 헬스케어, 에이아이는 개인 맞춤형 치료제를 제공하고 이와 같이 AI 기술의 발전은 기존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하고 기업들은 이러한 변화를 통해 경쟁력을 강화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MiroPay의 생태계 MIRO Token 초기에 채굴에 참여하세요. MIRO Token 초기에 채굴에 참여하는 것은 최고의 기회이며 행운입니다. MIRO Token 채굴 분배는 staking 기간 staking pool 별로 배분이 정해져 있고 매일 육만 육천 개가 채굴되어 staking pool 별로 분배됩니다. 더 많은 정보는 유튜브에서 MiroPay 검색하세요. 암호화폐 거래에는 리스크가 수반될 수 있으며 투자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투자하기 전에 관련된 리스크를 살펴봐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MiroPay 아카데미 감사드립니다.